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laughs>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영상을 들고 왔어요. 그 촬영을 너무 오랜만에 녹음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어색한 거 있죠. 오늘의 메이크업은 파데프리, 파데프리 메이크업 Get Ready With Me를 들고 왔어요. 파데프리지만 풀메는 놓칠 수 없어 가 컨셉인 메이크업입니다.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빨리 언덩 시작해볼까요? 먼저 톤업크림부터, 톤업크림부터 발라줄 거예요. 제가 사용할 제품은 페리페라 밀크블러 톤업크림 이 호 벨벳 제품이에요. 이 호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가지고 선크림을 따로 발라줄 필요가 없어요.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또 올린다고 해도 밀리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톤업됐죠? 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된 게 느껴지시죠? 그거 봐요. 그리고 이 페리페라 컨실러를 이용해서 잡티랑 다크서클을 가려줄 거예요. 제 피부 톤에 맞춰서 이 호 컬러를 사용해줄 거고, 어차피 마스크 쓸 거라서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이 볼이랑 다크 부분에만 발라줄게요. 이거 이렇게 발라서 퍼프로 펴발라줄 거예요. 이 제품이 밀착력이랑 커버력은 진짜 좋거든요. 근데 제가 건성이라서 그런지 조금 텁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근데 커버력은 끝내줍니다. 음. 그래서 이 페리페라 컨실러는 커버력을 중요시하는 지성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약간 촉촉하고 가벼운 제품을 찾으신다면 저는 셀레피트, 셀레피트 컨실러를 추천드립니다. 이거예요, 이거. <laughs> 요새 너무 더워지지 않았나요?
저 작년에 입던 반팔티들이 지금 다 사라져가지고 큰일이에요. 아직 반팔티 주문한 옷들도 안 왔는데 영국 갔다 왔더니 반팔티들이 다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어딘가에 있겠지 하고 냅뒀는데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제 반팔티들이. 삼 호 컬러로 contouring을 해주는 거예요. 커버력 최고입니다. 콧대도 이제 남은 양으로 브러쉬로 쿡쿡쿡. 어제 어차피 마스크 쓰는 거 피부 화장 너무 귀찮았는데 화장품을 여러 가지 제품을 꺼내지 않아도 돼요. <laughs> 커랄커랄. 자, 이렇게 아이섀도우 베이스 컬러를 깔아줬고 오늘 메이크업은 파데프리지만 상콤한 블링블링스를 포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세상 반짝반짝한 글리터들을 사용해줄 거예요. <laughs> 이거 두 개입니다, 바로. 실은 오늘뿐만 아니고 요새 매일 화장할 때마다 사용해줬던 글리터들인데 너무 예뻐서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한번 보세요, 일단. 보시면 예쁘죠? 글리터가 펄 때문에 베이스 컬러 놓치기 쉬운데 페리페라가 이걸 해냅니다. 영롱 그 자체예요. 눈 아래에는 자글자글한 펄 글리터를 이렇게 얹혀줘서 아련해 보이게. 아련해졌나? 여신 눈빛 장착했나? 아직 마스카라를 안 해서 육십 퍼센트밖에 끌어내지 못했어요. 어서 빨리. 역시 여신 눈빛은 오하리 속눈썹이에요, 오하리. 속눈썹을 하는 쪽이랑 안 하는 쪽이랑 차이가 많이 나. 여기가 훨씬 더 확장돼 보이잖아요.
아, 뭔가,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지금 <laughs> 눈썹을, 눈썹을 안 그렸어요. 왠지 아 뭔가 아 이상하다 했다. 계속 뭘 지금 아이 메이크업을 거의 다 했는데 완벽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눈썹, 눈썹을 빠르게 그려주고 올게요. 자, 눈썹을 빠르게 그려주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 메이크업의 오십 퍼센트가 끝이 났어요. 입술은 코랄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잉크 타투 스틱 두 가지 컬러를 발라줄 건데, 먼저 오 호 코랄 티저 컬러를 입술 전체적으로 베이스로 깔아주고, 이거는 조금 쨍한 핑크빛? 어, 체리빛이라고 해야 되나? 체리빛 코랄 컬러예요. 일 호 행복회로를 이 안쪽에다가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줄 거예요. 이 잉크 타투 스틱이 살짝 뻑뻑한 감이 있어서 바르기 전에 립밤을 발라서 입술을 조금 몽글몽글하게 마-, 만들어준 상태에서 발라주는 게 더 부드럽게 발라줄 수 있어요. 아시다시피 입술도 건조해가지고 립밤 필수랍니다. 그리고 행복회로 이 컬러를 입술 안쪽에다가 발라줄 건데, 이쪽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입술도 다 발라줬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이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 얼굴 세로 라인으로는 베이지 컬러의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거고요. 갑자기 콧대가 생겼죠? 엄청나요 지금? 음, 얼굴에 이렇게 가로 라인은 핑크, 핑크핑크한 하이라이터를 광대 살짝 이쪽 있죠? 이쪽 광대 위쪽에 여기를 강조시켜줄게요. 왜 이렇게 발라주냐면요. 예뻐서요. 뭐 이유가 필요해요? 예쁘니까. 예쁘니까. 예쁜 거 마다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뻐서 발라주는 거예요. 진짜 요새는 하이라이터 바르는 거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자주 하다 보니까 피부 윤광 표현하는 걸 이렇게 놓칠 때가 있잖아요. 윤광 효과를 놓칠 수 없다는 그런, 그런 마음이랄까. <laughs> 놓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자연스럽게 살짝 광이 차오르는 듯한 효과를 이 핑크핑크한 하이라이터로, 이 컬러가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정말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끝이 났어요. 헤어랑 옷을 갈아입고 돌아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액세서리로 포인트 주는 게 단발머리의 묘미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오늘의 Get Ready With Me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파데프리 메이크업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조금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공유되었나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제품들 조금 얻어가셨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의 Get Ready With Me가 끝이 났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